비극적인 사고, 무안공항 착륙 중 여객기 추락 사고. 한국의 항공 역사에서 큰 비극으로 남을 사건이 십이월 이십구일 무안공항에서 발생했습니다. 태국 방콕에서 출발해 한국 무안공항으로 착륙하려던 제주항공 소속 여객기가 추락해 백오십일 명이 사망하고 단 이 명만이 구조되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사고의 전말. 사고는 현지 시각 오전 구 시 삼 분에 발생했습니다. 십오 년 된 보잉 칠백삼십칠 팔백 항공기는 무안공항 착륙 도중 착륙장치의 오작동으로 기체가 활주로를 미끄러지며 추락한 뒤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비행기에는 승객 백칠십오 명과 승무원 육 명이 탑승해 있었습니다. 화재는 소방대원들에 의해 진압되었지만 승객 대부분이 사망해 구조 작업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사고 원인. 새 충돌 가능성. 사고 원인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새 충돌로 인한 착륙장치의 고전치의 주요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관제탑의 경고. 무안공항 관제탑은 착륙 직전 조종사에게 새 충돌 위험성을 경고했으며 대체 착륙 지점으로 안내했습니다. 비행 중 메시지. 한 승객이 가족에게 오날개에 새가 걸렸다며 마지막 인사를 남긴 메시지가 공개되어 사고 당시의 긴박함을 보여줍니다. 구조와 사망자 현황. 사망자 총 이백오십일 명 에이치에이, 이중 남성 칠십일 명, 여성 칠십일 명, 성별을 확인할 수 없는 구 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생존자 승무원 이 명만이 구조되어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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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제주항공과 정부의 대응 에이아이 제주항공 시아. 항공사는 또 이번 사고에 깊은 책임을 느끼며 피해자와 가족에게 최선을 다하겠다고 공식 사과했습니다. 이어 정부 조사 이알씨아이. 국토교통부는 사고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블랙박스를 회수했으며 추가 조사 중입니다. 현재까지의 통신 기록에 따르면 조종사는 착륙 직전 비상신호를 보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안전기록과 영향. 제주항공은 이천오 년 설립된 이후 처음으로 대규모 사망 사고를 겪었습니다. 한국 항공업계는 전 세계적으로도 안전기록이 우수한 편이지만 이번 사고는 업계 전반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 이번 비극은 항공안전과 위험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사고 원인 조사가 완료되기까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번 사건은 향후 항공업계의 운영과 안전 기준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